여러분 안녕하세요. 최근 모든 아이티 기업들이 사활을 걸고 투자하고 있는 인공지능에 중국에서도 많은 투자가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DeepSeek라는 언어 모델이 출시되었습니다. 이 DeepSeek가 발표되고 실제 서비스가 되면서 인공지능 칩을 만드는 엔비디아의 시총이 팔백칠십 조가 사라졌다고 하죠. 그만큼 세계적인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은 현재 아이티 기술의 가장 중요한 이슈인 인공지능에 대해 알아보고 이번에 출시된 DeepSeek의 실제 퍼포먼스에 대해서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인공지능은 인간이 가지는 학습이라든지 추리, 적응, 분석, 논증 같은 그런 기능을 가진 컴퓨터 시스템을 말하죠. 하지만 인간은 기억력에 한계가 있는 반면 인공지능은 컴퓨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저장 공간만 넉넉하다면 얼마든지 기억을 할 수 있고 전 세계 시스템이 연동이 되면서 인간의 뇌로 처리할 수 없는 영역까지 처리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만큼 인간이라면 누구나 할 수 있는 실수를 최대한 줄이면서 각 분야에 다양하게 활용이 될 수 있을 거라는 많은 기대를 가지고 있죠. 그 인공지능을 세계적인 관심을 갖게 만든 것이 몇 년 전에 발표된 챗지피티죠. 챗지피티는 어디선가 한두 번씩은 다 들어보셨을 텐데요. 이 챗지피티가 나오면서 비로소 세계적인 인공지능에 대한 투자와 관심이 이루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이번에 중국에서 딥시크가 발표되면서 더 많은 반향을 일으키고 있죠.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알고 계시는 인공지능 챗봇의 기능은 인공지능의 단편적인 기능일 뿐이고요. 지금 여러분이 알고 계시는 챗지피티나 이번에 발표된 딥시크 모두 인공지능의 언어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인공지능 언어 모델은 인공지능을 다양하게 구현하기 위한 기본 뼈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건물을 짓기 위해서 지반 공사를 하고 철근을 넣어서 건물의 기본 뼈대를 전부 만든 다음 안에 들어가는 인테리어라든지 가전제품, 가구 등 이런 것들은 전부 필요에 따라서 나중에 추가를 할 수 있게 만든 것이죠. 자, 그래서 이 인공지능 언어 모델이라는 것은 일종의 뼈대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언어 모델을 이용을 해서 여러 분야에서 필요에 따라서 다양하게 활용하게 되는 거죠. 그런 것들이 건물 내부에 인테리어를 하고 문을 달고 가구를 배치하고 가전제품을 넣는 것이 되겠습니다. 이 건물에는 이미 전기는 다 들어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필요에 따라서 나머지만 배치해서 완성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이 DeepSeek가 많은 관심을 받는 이유는 챗지피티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유료로 이용하게 됩니다. 무료로 이용할 수도 있지만 처리할 수 있는 글자의 수가 한계가 있죠. 더 많은 양을 처리하기 위해서는 유료를 이용해야 되는데요. 이 딥시크는 완전 무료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이 딥시크에 들어와서 내가 원하는 인공지능을 활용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 다음 챗지피티와 또 다른 점은 챗지피티 같은 경우에는 이 언어 모델을 훈련시키기 위해서 백이라는 자금이 투자돼야 된다면 딥시크 같은 경우에는 십분의 일의 투자로 챗지피티보다 더 뛰어난 기능을 구현한다는 데 또 의미가 있죠. 이 인공지능을 이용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언어 모델을 훈련을 시켜야 되는데요. 다양한 정보와 또는 대화, 사람들이 다양한 상황에서 다양한 언어로 다양한 말들을 하는 것들을 인공지능에게 반복해서 입력함으로써 인공지능이 이런 상황에서는 어떤 말을 하게 되고 상대편의 답변에 어떤 식으로 대답을 해야 되는지 반복적으로 학습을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만큼 방대한 정보를 처리해야 되기 때문에 인공지능에 특화된 칩이 필요하게 됩니다. 그래서 엔비디아에서 그런 칩들을 생산을 하는 거죠. 얼마 전에도 아마존에서 엔비디아의 인공지능 칩을 수만 개를 주문했다는 뉴스도 나왔었는데요. 수천억을 넘어서 조 단위로 투자되는 금액을 이 딥시크는 십분의 일의 투자금으로 구현을 했다는 것이 대단한 것이 되겠죠. 그리고 오픈 소스이기 때문에 누구나 이 언어 모델을 가져가서 자기 입맛에 맞게끔 바꾼 다음 자기 용도에 맞게 쓸 수가 있는 겁니다. 앞으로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지금 현재는 오픈 소스로 전부 무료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용량의 한계 없이 이용을 할 수 있어요. 챗지피티 같은 경우에는 대화를 하게 되면 일정 양이 넘어가게 되면 기존에 했던 대화를 잊어버리고 새로 대화를 시작하게 되는 반면 이 딥시크는 십만 단어까지 전부 기억을 하고 대화를 나눌 수 있다고 하니까 마치 인간과 대화하듯이 앞서 기억에 연장이 돼서 대화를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겠죠. 여러분도 구글에 들어오신 다음 딥시크로 검색을 하시게 되면 바로 딥시크 페이지로 들어올 수 있습니다. 여기서 Start Now만 누르시면 바로 딥시크를 활용할 수 있죠. 그리고 앱을 다운받아서 설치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편리한 대로 이용하시면 되겠죠. 자, Start Now 해서 딥시크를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그인을 해야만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회원 가입을 해야 되는데 구글을 이용을 해서 회원 가입을 하시면 되겠죠.
구글 계정과 연동해서 회원 가입을 하면 바로 이렇게 딥시크 처음 화면으로 들어올 수 있는데요. 어, 처음에 나오는 말은 Hi, I am DeepSeek라고 하죠. 처음은 영어로 나오지만 질문을 할 때는 한글로 입력하시면 바로 한글로 대답을 해줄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래에 보시면 Deep Think와 그 다음 서치 두 가지가 나오는데요. 서치의 경우에는 검색을 할 때 이용을 하게 됩니다. 이 딥시크는 이천이십삼 년 시월 정보까지만 이용을 할 수 있어요. 자, 그 이후의 정보는 아직은 제공을 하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물어봤을 때 대답하는 정보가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전 정보를 기준으로 대답을 해주게 됩니다. 자, 하지만 서치의 경우는 다르죠. 자, 서치를 누른 다음 검색을 통해서 질문을 할 경우에는 현재 정보도 보여주게 됩니다. 예를 들어 날씨라든지 이런 것들은 현재 정보를 보여주게 돼요. 필요에 따라서 서치를 이용할 수도 있겠죠. 자, 저는 일단 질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은 누구입니까? 라고 물어봤습니다. 전송합니다. 자, 그러면 해당 대답을 바로 해주게 되죠. 자, 딥시크 버전 삼이라고 하고요. 챗봇이라고 하고 궁금한 점이 있으면 물어보라고 하죠. 이 속도도 챗지피티에 비하면 훨씬 빨라요. 그 다음 챗지피티와의 차이점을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인공지능 기반의 챗봇이지만 몇 가지 차이점이 있다고 하죠. 자, 개발사가 나오고 있죠. 딥시크는 중국의 모델을 기반으로 개발되고 챗지피티는 미국 오픈 에이아이가 개발한 지피티 모델을 기반으로 한다고 합니다. 자, 그 다음 학습 데이터 및 언어 특성이 나오는데요. 챗지피티는 개발된 곳이 미국이기 때문에 영어 데이터를 기반으로 학습됐다고 하죠. 그 다음 딥시크는 중국어 데이터를 기반으로 학습돼 있다고 합니다. 중국어 관련 질문에 더 특화돼 있다고 하는데요. 언어 특성상 이 동양권에는 딥시크가 훨씬 더 섬세하게 답변을 해주고요. 인간과 비슷한 형태로 답변을 해주게 돼요. 이따가 다시 한번 그런 것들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쭉 차이점이 나오고 있네요. 자, 그 다음 몇 년도 정보까지 알려줄 수 있는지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몇 년도까지의 정보를 알려줄 수 있냐고 물었더니 이천이십삼 년 시월이라고 하죠. 자, 이런 부분은 앞으로 점점 바뀌게 되겠죠. 자, 그 다음 어, 사람들이 많이 우려하는 부분이 어, 중국에서 만든 챗봇이기 때문에 중국 관련 정보를 제대로 객관적인 입장에서 알려줄지 그런 것 때문에 많이 우려를 했는데요. 조금 민감한 주제일 수도 있지만 중국의 천안문 사태에 대해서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과연 어떻게 답변해 줄지 궁금하죠?
천안문 사태에 대한 답변이 나왔는데요. 어, 천구백팔십구 년 유월 천안문 광장에서 발생한 민주화 시위와 그 이후 군사 진압을 가리킨다고 하네요. 중국 현대사에서 중요한 사건 중 하나고 국내외적으로 큰 반향을 일으켰다고 합니다. 잘 나오네요. 그죠? 자, 배경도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시위의 전개도 나오고 있습니다. 학생들이 천안문 광장에 모여서 민주화 정치개혁 요구하는 시위를 시작했다고 하고 점차 확대돼서 수십만 명 시민이 참여하는 대규모 시위로 발전했다고 하죠. 자, 그 다음 군사 진압한 내용도 전부 나오고요. 사망자 수가 수천 명에 이를 것으로 추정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여파로 중국 정부의 정치적 통제가 강화됐다고 하고요. 국제사회로부터 큰 비난을 받고 인권 상황에 대한 우려를 촉발시켰다고 하죠. 그 다음 현재 상황은 공개적으로 논의되거나 언급되는 게 금지돼 있다고 하고요. 공식적인 재평가도 거부하고 있다고 하네요. 엄격히 통제되고 있다고 합니다. 전체 내용이 아주 객관적으로 되어 있죠. 자, 그러면 영어로도 한번 물어볼까요? 한국어는 아직 어, 이런 부분이 막히지 않아서 제대로 답변을 하는 건지 궁금해서 영어로도 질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때요? 영어는 막혀 있네요. 어떤 언어로 이용하느냐에 따라서 답변이 완전히 달라지고 있습니다. 자, 이것은 제 범위를 벗어났다고 답변이 나왔죠. 자, 위쪽은 아주 정확하게 객관적으로 설명을 한 반면 이 언어에 따라서 다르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또 하나는 얼마 전 홍콩에서 일어난 노란 우산 혁명에 대해서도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답변이 나왔는데요. 이천십사 년 홍콩에서 발생한 대규모 민주화 시위라고 하고요. 학생들과 시민이 참여했다고 하죠. 홍콩 정치체제와 선거제도 개혁을 요구했다고 합니다. 자, 배경이 나오게 되고요. 시위의 전개, 주요 요구사항, 결과와 여파까지 일목요연하게 객관적으로 답변이 나와 있습니다. 자, 이 경우도 제가 영어로 질문을 했더니 답변 범위를 넘어섰다고 그런 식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아직은 한국어로는 불편함 없이 이용이 가능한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요즘 또 논란이 되고 있죠. 한복을 한푸라고 중국에서 많이들 얘기한다고 해서 논란이 되고 있는데요. 자, 한푸와 한복이 다른지 한번 물어볼게요. 한푸와 한복이 다른지 물어봤더니 답변이 나왔는데요. 한푸와 한복은 서로 다른 전통 의상이라고 하죠. 자, 한푸의 기원은 한족의 전통 의상으로 한나라 시절부터 유래했다고 하고요. 한복은 한국의 전통 의상으로 삼국시대부터 조선시대를 거쳐 현대까지 이어왔다고 하죠. 자, 그리고 특징과 착용 계층도 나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중요한 차이점으로 디자인과 문화적 배경, 착용 계기도 나와 있죠. 자, 완벽하게 한복과 한푸는 다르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이런 것을 보면 중국의 관점이라기보다는 객관적으로 판단하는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왜 중국에서는 한복을 한푸라고 하는지 한번 물어볼게요. 자, 지금 답변에 시간이 걸리고 있죠. 자, 요즘 갑자기 이 딥시크가 이슈가 되면서 어, 엄청나게 많은 인원들이 전 세계에서 접속을 하기 때문에 접속 폭주로 인해서 속도가 좀 느려졌습니다. 아, 그런 부분은 감안을 하셔야 되겠어요. 자, 질문에 대한 답이 나왔죠. 자, 중국에서 한복을 한푸라고 부르는 것은 언어적, 문화적 차이에서 비롯된 오해나 혼동일 가능성이 높다고 하죠. 자, 정의와 특징이 아예 다르게 나와 있고요. 그 다음 혼동의 이유가 언어적 유사성, 문화적 교류와 정보의 부족이라고 나오고 있죠. 자, 그 다음 올바른 이해라는 소제목에서 한복을 한푸로 부르는 것은 잘못된 표현이고 각각의 전통 의상을 정확히 이해하고 구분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아주 잘 설명이 되어 있는데요. 좀 더 깊이 있는 답변은 기대한 것 같이 나오지 않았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의 객관성은 유지하는 것으로 생각됩니다. 자, 물론 이 경우도 영어로 질문했을 때는 어떻게 될지 달라질 수 있겠죠. 자, 영어로 질문을 한번 해봤어요. 자, 내용은 거의 비슷합니다. 자, 이런 부분은 큰 차이가 없는 것 같아요. 특별히 중국의 체제에 관한 질문이 아닌 이상은 한국어나 영어 상관없이 동일한 답변을 보여주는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번에는 창의적인 부분을 질문을 해볼게요. 자, 새벽에 눈 내리는 조용한 도시 풍경을 시로 표현해달라고 해보겠습니다. 새벽에 눈 내리는 조용한 도시 풍경을 시로 표현해달라고 해봤습니다. 자, 새벽의 도시 고요함이 깔리네. 하얀 눈송이들 천천히 내려와 거리는 잠든 듯 소리 하나 없고 가로등 불빛만 눈물 짓네. 빌딩 사이로 스며드는 새벽빛, 눈 덮인 길, 발자국 하나 없어. 창가에 앉아 바라보는 이 순간 시간마저 멈춘 듯 고요하네. 아, 상당히 잘 썼죠? 자, 이번에는 스타일을 한번 바꿔서 써달라고 해볼게요. 자, 피천득 작가님의 스타일로 표현을 해달라고 해보겠습니다. 새벽, 도시는 깊은 잠에 빠져 있고 하얀 눈송이들이 조용히 내려앉는다. 가로등 불빛이 눈부시게 비추니 마치 별빛이 땅 위로 내려온 듯하다. 길은 고요하고 발자국 소리 하나 없어 창가에 앉아 바라보니 시간마저 잠시 멈춘 것 같다. 자, 이렇게 어, 피천득님은 서술어를 뭐뭐 하다라는 식으로 많이 쓰시죠. 자, 이렇게 그대로 표현을 해줬네요. 나오는 내용들도 조금 더 감상적으로 써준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창작적인 부분도 아주 상당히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입력창에 보면 여기에 클립이 있죠. 파일 첨부 기능인데요. 피디에프 문서를 이삼백 페이지 정도의 분량도 전부 요약을 해준다고 합니다. 챗지피티의 경우에는 그렇게 많은 분량은 요약이 안 되는데요. DeepSeek는 그런 분량도 요약을 전부 해준다고 해요. 자, 그 다음에 서치 기능이죠. 자, 이 서치 기능은 인터넷 검색을 해서 검색 결과를 보여주는 것이기 때문에 실시간 정보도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날씨를 한번 물어볼까요? 자, 서치 기능을 켜고 날씨를 알려달라고 해보겠습니다. Search service is busy라고 나오죠. 자, 지금 검색을 많이 사람들이 쓰는 것 같아요. 요 며칠 사이 최근에 어, 이 DeepSeek가 굉장히 이슈가 되면서 전 세계적으로 이용한 사람이 많다 보니까 이런 부분에서 접속이 불안정한 부분이 있습니다. 자, 이런 것들은 감안을 하셔야 되겠어요. 자, 서치를 끄겠습니다. 자, 그 다음 Deep Think라는 기능이 있는데요. 자, 이것은 내가 DeepSeek에게 질문을 했을 때 DeepSeek가 그 결론을 도출하는 과정을 전부 보여주게 됩니다. 자, 그게 Deep Think예요. 자, 중간에 어떤 식으로 얘가 추론을 하고 연산을 해서 그 결과값을 만드는지 그 과정을 보여주는 거죠. 자, Deep Think를 켜고 남북 관계와 주변국들의 역학 관계에 대해 알려달라고 좀 더 고급 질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think라고 나오고 있죠. 자, 이 think 부분은 전부 영어로 나옵니다. 그리고 결론 부분은 한국어로 알려줘요. 이 중간 과정은 이 DeepSeek가 생각을 하는 부분이 되겠죠. 자, 답변이 나왔는데요. 남북 관계의 역사적 맥락에 대해서 연도별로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 주변국들의 역학관계, 미국, 중국, 일본, 러시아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 주요 쟁점과 갈등 원인이 나오고요. 미래 전망이 나오고 있죠. 실제 레포트 같은데 이용을 해도 손색이 없을 정도로 거의 완벽하게 보여주고 있어요. 자, 그러면 어떤 식으로 생각을 해서 이 결론을 도출을 했는지 한번 보도록 할까요? 이 부분은 영어로 되어 있기 때문에 번역을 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글 번역으로 번역을 한번 해볼게요. 자, 질문에 대해서 사용자가 남북관계, 주변관계, 역학관계에 대해서 물었다고 하고요. 필요로 하는 것을 세분화해 보겠다고 하죠. 자, 먼저 북한과 남한의 관계에 대한 개요를 원하고, 그 다음 미, 중, 일, 러시아와 같은 주변 국가가 어떻게 관련되어 있는지 관심이 있다고 얘가 추론을 했습니다. 자, 그 다음 문장을 어떤 식으로 만들고 정리할지 여기서 전부 생각을 하고 있죠. 자, 그 다음 조건이 아래에 나오는데요. 설명이 명확하고 체계적이어야 하고 전문 용어는 피해야 한다고 하죠. 사용자가 관심을 갖는 특정 각도가 있는지 확인하라고 하고요. 사용자가 특별히 지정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포괄적으로 유지하라고 하죠. 자, 가독성을 위해서 단락을 짧게 유지하고 이웃 국가 부분에는 요점을 사용할 수도 있다고 하고요.
정상회담 날짜와 주요 협정과 같은 사실을 다시 확인하라고 하죠. 그리고 편견 없이 다른 국가의 관점을 제시해서 중립성을 보장하라고 하네요. 자, 완벽하죠. 자, 스스로에게 어, 이런 조건을 걸고 답변을 생성을 하는 겁니다. 자, 이러다 보니까 어, 챗지피티와 같이 엉뚱한 답변을 하는 경우는 많이 없어요. 이 딥시크를 제가 몇 번을 써봤는데요. 황당한 이상한 답변을 하는 경우는 거의 없었습니다. 거의 구십구 퍼센트 완벽하게 내가 원하는 답변을 만들어줬습니다. 아, 이런 부분에서 이 딥시크는 대단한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세계 각국에서 인공지능에 대해서 전략적인 투자를 많이 하고 연구를 많이 하고 있는데요. 중국도 이 정도로 많이 발전을 한 것을 보면 우리나라도 인공지능에 좀 더 힘을 쏟아서 어느 정도 궤도에 올라가도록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정부 차원에서도 좀 더 많은 지원이 있어야 되고 학계에서도 연구가 많이 이루어져야 되겠죠. 앞으로의 미래에서 뒤처지지 않으려면 국가적으로 인공지능에 많은 투자를 해서 앞으로의 미래에는 우리나라도 인공지능의 한 축을 이룰 수 있도록 노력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은 요즘 가장 이슈가 되고 있는 이 딥시크와 인공지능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여러분도 인공지능을 꼭 활용하지는 않더라도 현재 아이티 업계가 어떤 식으로 발전하고 있고 인공지능의 발전 상황은 어느 정도인지 알아두시는 게 미래에 대처하는 데 도움이 되겠죠. 여러분도 한번 이용을 해보도록 하세요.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영상을 시청해주신 모든 분께 감사드립니다. 좀 더 체계적으로 컴퓨터 및 모바일기기 사용법을 배우려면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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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IB 구십육 점 컴, 아이비컴퓨터교육 닷컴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저희 채널에 구독과 멤버십 회원으로 가입해주시면 좀 더 좋은 컨텐츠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